Good morning입니다. 어제 너무 달렸더니 피곤하군요. 오늘은 이렇게 흐린 날씨가 이어지네요. 비도 오고 비가 추적추적 많이 오는 것도 아니면서도 안 오는 것도 아니면서도 오고 있습니다. 뭐야 여기 학생들은 현장학습 나왔나 오늘?
그러게, 뭐야?
오늘 뭐 컨벤션 센터에 현장학습이 나왔나 보네요. 오, 많이 나왔네 애들, 애기들. 이렇게 비 오는데도 밖에서 샌드위치 먹어야 제맛이지. 아주 멋있습니다. 여튼 저희는 해장하면 또 햄버거 아니겠습니까? 맞나 아이가?
맞다, 이가.
그래서 저희는 파이브 가이즈를 먹으러 갑니다. 다시 옛 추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Dumpling 먹을까 dumpling? 아 맞아, 이따 먹지. 근데 거리에서 쪼리나 슬리퍼 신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저희만 신는 것 같아요. 단 한 명도 그 맨발이 보이지가 않아. 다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주가 아닌가?
여기는 호주가 아니라고? 그래, 호주 하면 또 맨발인데 여기는 맨발이 없네요. 땅바닥이 더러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아니고 발이 시려워서 그런 걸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다들 예쁘게 하고 다녀.
예쁘게 다녀?
너무 답답해.
답답해? 회전문? 그리고 회전문 좀 크다 이거는. 빠밤 Five Guys. 원래 이거 밀크쉐이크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나.
미국 애들은 밀크쉐이크 감자튀김 찍어 먹잖아.
아, 나.
근데 원래 저기 땅콩 포대에 scoop이 있어가지고 땅콩을 퍼갈 수 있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물어보니까 땅콩이 없대요. 그건 좀 아쉽습니다. 맞지? 땅콩 존맛인데.
맛있다.
대박이야?
와, 대박이다.
뭐 봤어?
아니, 난 저런 거 먹기 싫어.
맛있어?
응.
맛있지?
응.
파이브 가이즈를 먹고 호텔에서 좀 쉬다가 배씨는 먼저 나갔어요. 머리 한다고. 완전 지금 간만에 시티 와가지고 눈썹도 붙이고 머리도 하고 난리 났습니다 아주. 여튼 또 오늘은 배씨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저녁에 집 나가고 있는데 비가 많이 와요. 우산이 없어. 신발도 중무장을 했습니다. 고어텍스로. 아주 비가 많이 옵니다. 아주 퀸즐랜드처럼 막 팍 이렇게 내리는 건 아닌데 자잘자잘하게 많이 옵니다. 머리도 새로 하시고 기분이 좋으시나요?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있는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맛이 있을까?
맛이 있겠냐고?
어.
맛있겠지.
맛이 없으면 어떡해? 원래 배가 안 고팠는데 갑자기 배가 고파졌어.
평소에 안 고픈 것처럼 얘기하네.
아니, 아까 파이브가이즈 먹은 게 아직도 소화가 안 됐어.
네, 여튼 저희는 오늘 딤섬이랑 중국 요리를 먹으려고요. 사실 뭘 파는지 잘 모릅니다. 그냥 가는 겁니다.
샤오롱바오.
오늘 예약 다 찼대요. 안 된다고 퇴짜 맞았어. 그래서 이 그늘 밑에서, 그늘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노? 배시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시 친구가 유심칩이 없대요. 그래서 연락이 안 됩니다. 만나기로 했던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제 간만에 즐겁게 놀았더니 아직도 너무 숙취로 힘이 듭니다. 그거 알아? 술 먹고 막 그러면 여기 코 끝이 약간 좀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다?
그래?
그리고 막 갑자기 심장 막 빨라지고 막 손이 부들부들 막 떨리고 약간.
아, 술 그만 드세요 이제. Too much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유튜버. 저 구독했어요. 구독 하나 해서 구독했어요.
뭐야, 하시 하시?
우리 다 배씨, 석씨 막 기씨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하씨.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여튼 저희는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아저씨가 예약 어떤 사람 취소했다고 돌아와서 먹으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참 이게 우리가 싫었던 건지 좋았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춤추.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위스키 사워를 시켰는데 위액 맛이 납니다.
이런 맛은 처음인데?
일요일, 월요일 7시 이후에 제임슨이 한 잔에 6불이랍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자,
내가 처음에 깨달이 물어봤거든? 근데 저 언니가 그 제임슨 먹으래.
왜?
6불이래.
싸다고.
아, 싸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 아무 상관없지? 했는데 제 6불이었어.
너무 괜찮지?
이렇게 또 간만에 모이면 영통을 해줘야 됩니다. 또 한 번씩.
야, 빨리 와. 5분 안에 와.
박수 한번 보내줘라.
나 저거 먹을래.
뭐?
옥토퍼스볼. 맛있을까?
일단 먹어보자.
야, 뭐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어.
치킨 핫 염통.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안 꽂혀있냐 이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야, 안 맵게 해달라고 들었나?
这个中辣吗？
要中辣。
啊，也中辣，可以吗？
오,
왜? 뭔데?
야, 오졌다, 야.
와, 대박. 이거 뭐야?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네.
야, 약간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칭따오랑 먹어도 개맛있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맛있네 진짜. <laughs> 이게 맛있을 것 같아.
감자?
오.
맛있어?
맛있다.
약간 마라 맛인데 약간 양념 감자 맛.
마라 맛인데 약간.
맛있는데?
이게 맛있다. 아, 맥주 부르는 맛 아니야?
맞아.
저희는 아쉬워서 이렇게 먹을 걸 사려고 호텔에 다시 들어오는데 국물 질질질질.
바지가 다 젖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진짜 샌다니까 진짜. 내 말이 구라가 아니고.
지렸네.
어떡해, 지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으러 갑니다.
주차장입니다.
파킹 view?
파킹. 저희 차는 저기 어딘가 있어요.
짠 한번 해야죠.
짠합시다.
짠합시다. 자, 적당히 드시고.
시작하겠나요?
맛있지? 반수니까. 씁니까?
아, 인생 약간 인생?
아, 그럴 수 있죠.
The next day.
아, 진짜 공항 가는 길 너무 빡셌습니다. 트럭도 너무 많고 도로도 좁고 도로도 별로고 길도 복잡고, 와, 힘들어 힘들어.
안녕하세요.
예.
<laughs>
거의 뭐 야생인데?
픽업을 왔는데 픽업 장소가 외가 아니고 실내더라고요. limit이 2.5m여가지고 여기 위에가 다 걸려서 왔어요.
It's wonderful. Perfect.
Do you think you need more than this space?
Ah, yeah. So one section.
So if you need, I don't know, the pants.
행복하십니까?
예.
전 죽겠습니다. 아, 뭘 사오셨습니까?
화이트 와인.
와!
뭡니까?
이 내가 와이너리에 가서 내가 먹어보고 시음해본 것 중에 제일 그냥 괜찮아 보여서.
종류가 뭡니까?
피아노라는 약간 토착 품종인데, 네, 아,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피아노 처음 들어보네. 그렇습니까?
제가 먹어보고 산 건데요.
템포스 2입니까?
예, 먹고 죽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저희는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굉장히 들뜨신, 그래, 소개를 하자면 비행기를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파일럿이에요, 파일럿.
<laughs>
이씨예요, 이씨. 이씨, 이씨, 이씨입니다.
석씨배씨 이씨. 이씨.
야, 편집해야겠다.
<laughs> 나 통편집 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여튼 하늘이 아주 오늘 다시 예뻐지기 시작했네. 해장을 위해서
쌀국수.
쌀국수를 먹습니다. 갑자기 여기 와친놈께서 와인을 구매하셨어요.
오이스터베이의 소비뇽 블랑과 샤도네이입니다.
화이트 와인은 해산물 빠질 수 없죠. 굴이랑 뭐 연어랑 tuna랑 이거 좀 샀어요. 지금 저기 햄 같은 deli 너무 싸다고 지금 미쳤습니다.
아, 와친론 감탄 중.
와친놈. 시내에서 마트 구경 안 했어요?
아, 했는데 너무 외로워서 이렇게 막 리액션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는 너무 익숙해가지고 이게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또 이렇게 처음 오면 또
아, 근데 일단은
싸잖아. 싸다고?
아니, 이거 항정살 아니야?
삼겹살, pork belly slice.
삼겹살.
아, 그러네.
Loin이면 전지.
아, 다리살. 아, 이게 삼겹살이잖아.
아니야, 그 ribeye고 삼겹살 따로 있어요. 여기 belly.
아,
형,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탄중? <laughs> 저희는 익숙해져가지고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옛날 처음에 호주 왔을 때 생각해보면 되게 마트도 신기하고 좋았었거든요? 마친놈께서 신기하게 보고 있어가지고 진짜 세상 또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laughs> 예.
캥거루.
보이세요? 캥거루 고기.
소고기랑 맛이 비슷합니다.
근데 나도 캥거루 고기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진짜로?
근데 맛이 없대.
지방이 많이 없어가지고 네, 약간 퍽퍽하대요. 그래서 맛이 없대요.
차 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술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Welcome drink.
Welcome drink? Welcome drink.
예.
저녁을 먹어보자.
냉장고를 열어보겠습니다.
빠밤.
야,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이 스왈링에서 한번 향 맡아보시고.
일단 냄새는
오, 냄새가 신기한 냄새인데?
약간 살짝 시큼하면서 좀
WD 냄새인데?
WD?
WD 그 스프레이. Petroleum.
그 약간 그치, 그런 느낌이야.
그래.
원래 화이트 와인에서 petrol 향이 나.
와인킹에 따르면 이 눈물이라는 게 있는데 눈물을 짙은 거 보니까 약간 좀 그런 WD 맛이 많이 난다. 어떻게요? 벌써 괜찮았어요?
근데 왜 나한테 막.
<laughs> 저기 모노도 눈물을 흘리고 있네. <laughs> 문 좀 열어달래. 네, 오늘은 해장 겸 마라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가는 마라탕집은 어딘가요?
데이비드 핫팟입니다. 800g입니다.
29분 남았습니다. 네, 오늘도 야생을 향해 떠나는 투어의 시작. Let's go!
아, 네, 왜 이렇게 마라탕 안 먹겠다 다짐했는데 또 먹고 있죠?
그러니까 그만 좀 하세요, 마라탕.
그래, 그만 좀 하세요. 샹궈, 마라탕, 그때랑 똑같은 조합이죠. 맛있어?
약간 살아있어.
한국이랑 좀 맛 틀리지 않아요?
네, 약간 그 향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그 뭐라 그러지? 톡 쏘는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요양TV입니다.
할머니가 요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 sweet하게 마사지건으로 마사지를 해주고 계시는 석씨.
서수잇이 서수잇.
<laughs> 고통스러워하고 계시는 배씨. <laughs>
오줌 싸신다고요?
아니요, 오늘 아니 저 오늘
저 구조물이 원래는 jetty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호주 이민 처음 시작할 때 영국인들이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여기서 내려서 이게 다리가 쭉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려가지고 여기로 이제 걸어가가지고 quarantine station 가서 quarantine을 했대요. 비자도 발급받고.
그 질병 검사 막 이런 거 다 했대.
그렇답니다.
Quarantine station에 왔어요. 제 생각으로는 약간 수용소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건물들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꽤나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안에를 내부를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여기가 옛날에 다 수용소입니다. 격리 수용소. 영국에서 이민자들이랑 죄수들이 일로 건너올 때 여기서 다 지내면서 백신도, 그때 백신 있었나? 있었겠지? 뭐 맞고 전염병 검사도 하고 니는 뭘 해라, 닌 뭐 해라, 뭐 이런 걸 정해줬겠죠 여기서. 얘가 좀 리모델링 한 것 같은데? 왜냐면 콘센트랑 카펫이 있어.
아니 여기를 약간 수련회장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뭐.
오 뭐야 이거 봐, 개쩔어.
오. 아, 장난했겠지.
잠궈놓은 게 아니고 나사 박아놨는데?
야, 무서운데 나는?
나사 박아놨는데?
아니 봐봐, 진짜 수련회장이라니까.
13번 방.
야 13번, 야 13호 봐요.
원방.
아 여기 진짜 근데 그런 수용소 같긴 하다. 여기 앞에 서서 점호하고 하면 너무 무섭지 지금. 솔직히 말해 좀 무섭지?
나 무서워.
걸음이 빨라지신대 씨.
아 좀 무섭긴 하다.
<laughs>
근데 소름이 끼치는데? 그래 여기 카페트 깔린 거 보니까 옛날에 여기 뭐 했던 거 같은데?
야, 이런 데서?
그래 카펫이 생각보다 상태가 좋아. 절대 뭐 1900년대 카펫은 아니요.
노숙자들 여기서 잘까봐.
그런 거 같아. 그래 여기서 뭘 해. 뭐 대학교 애들 여기 와서 뭐 하는 거 같아.
뭐야?
저것도 봐봐. 여기 뭔가, 아 저게 오븐 같은 건가? 그래서 luggage를 놓고 그 문 닫고 해가지고 안에 있는 걸 다 죽여버리는 거지. 벌레나 이런 거 같은 거.
이거는 타임머신 아니야?
타임머신? 아니요, 딱 봐도 오븐같이 생겼어. 왜냐면 위에 가스 밸브 있고 옆에다 그 보일러처럼 그런 배관이 있어. 이렇게 luggage를 저런 오븐통 안에 넣어서 열을 가해서 막 벌레 알 같은 거나 그런 걸 다 이제 죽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사진도 있네. 고프로 잘 안 보이겠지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알이 뭐지?
엘리자베스 룰. 하여튼 여기서 나와서 여기서 이제 해가지고 어디로 간 것 같아. 이제 철길에서 끊겨서, 원래 여기 다 철길이 있었는데 여기 다 아스팔트 깔아놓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서 얘 갔던 걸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이래.
맞습니다. 여기서 보일러였어. 딱 그냥 벌레들이 죽을 만한 온도만 딱 했던 거네. 약간 찜질방처럼 어때요? 맞죠? 샤워장?
어, 맞네.
세탁방 콘센트 있는 거 보니까 세탁기 있었네 원래. 저 뒤에 물 water tap이랑. 아니면 여기도 최근까지 quarantine area로 썼는 건가? 최근까지 여기를 쓴 거 같아요. 1900년대 후반에 보스니아 내전 때 이제 그 난민들 여기 와가지고 받아주고, 그래서 2009년에 그냥 이게 박물관 같은 그냥 폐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콘센트가 있네 거기에.
여기 여름에 캠핑했나봐. 이거 다들.
아, 여기 campsite예요. 여기 텐트 돼요.
아까 저기 camping area 있던데?
돼요. Tent only. 그리고 여기 사람뿐만 아니고 동물들도 많이 그 할 때 quarantine을. 뭐 처음에 들어올 때 camel들 있잖아. 옛날에 camel들 많이 들어왔다며 여기에. Camel들 뭐 말들 이러는 것도 여기서 quarantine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게 Shepherd Hut이라고 안내자 이 숙소인데 교관입니다. 교관. <laughs> 교관집. 교관 숙소. 저거는 뭐야? 저것도 옛날에 썼던 거겠지? 저게 보스니아 내전 때문에 지었나? 그것도 엄청 오랫동안 받았더만. 한 6년 동안 받았어. 보스니아 내전 일어나고 여기 사람들이 올 때가 막 1995년 4년이었는데 언제 여기 벗어난 줄 알아? 1999년. 원래 난민이면 오래 살아야 돼. 그 있는 동안 서류 작업이랑 뭐 질병검진 검사 당연히 해야 되고 교육도 받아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좀 무섭긴 하다. 밤에 오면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야, 그거 같아. 약간 동유럽의 그런 폐가들 있잖아.
아니, 문이 달랑거린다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번성했을 때 아파트 지었다가 동유럽 막 지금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고 약간 그런 아파트인 것 같아. 못 들어갈걸요?
열렸어?
아니 보여.
되게 좋은데? 이거 약간 군대 같다?
근데 막 사네.
약간 막상 관물대 같이 생기고.
되게 뭔가 여기 좀 신기합니다. 다 그냥 버려진 곳 같아. 아, 물론 버려진 곳 맞긴 한데. 이건 뭐냐? 여기가 식당인가?
강당.
강당?
저기 써있어.
First class area. 약간 좀 상류층 area인가?
여기 막 회관 이런 거는 결혼식도 하고.
수영장에서 결혼식도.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렇게 잡혀온 사람들 있는 반면에 좀 귀족들도 많이 왔단 말이야.
아, 그냥 온 거야?
이쪽은 비교적 좋다. 저기 그것보다. 생겼어?
아니, 어떤 아저씨 관리자 같은 막 이런 무서운 아저씨여가지고 여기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라 들어가지 마세요. 절대 문을 열지 마세요. 이러네.
안 열립니까?
근데 냄새가 확 난다.
여기 막 이거 사람 막 시체고 그런 거 아니야?
냄새, 이상한 냄새 났죠?
이거 시체 냄새예요.
이거 시체 성능 냄새야.
아, 하지 마. 자꾸 나한테 왜 자꾸 구라쳐.
어? 진짜인데?
<laughs> 어.
무서워? 진짜 무서워?
어, 진짜로야. 나 진짜 무서워. 자, 갑자기 개인기 배틀들을 하신답니다. 여기는 무슨 F1?
F1 소리.
또 여기는 지하철 소리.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해보시죠.
아. <laughs>
<laughs>
아.
아까 이거
아니, 이거 아니었어.
<laughs> 아, 이거 아닌데?
아니었잖아. 이거
예, 이거 약간 엔진 고장났어.
아씨, 갑자기 형 먼저.
지하철.
뭐야 이거?
아, 다시.
오케이. 나 모르겠어.
그걸로 뛰어? 뛰는 거야, 진아? 그게 뛰는 거야? 야, 그렇게 뛰다가 총 다 맞겠다. 아, 야, 슬리퍼! 슬리퍼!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